오늘은 이 점 사 전반 신캐 바르카롤라 및 바보엔진 설명회입니다. 이제 이 녀석들을 설명하려면 계시와 프리스타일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계시는 신기한 빛을 소모할 때마다 누적이 되고 누적된 계시는 턴이 시작될 때 무작위 주문에 할당이 됩니다. 계시를 받은 주문을 사용을 하면은 주문 대기열에 무속성 판정 프리스타일이 추가가 되고 프리스타일 공격은 가지고 있는 계시 스택에 따라서 데미지와 공격 횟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기한 빛 캐릭터를 집어넣고 신기한 빛을 많이 소모하면서 계시를 받은 주문을 사용하면은 뚜따 뚜따 이 프리스타일이 알아서 해줘 입니다. 이제 때문에 <laughs> 저 때문에 바르카롤라의 통찰을 보시면은 모두 계시와 프리스타일 강화 통찰인데 일 통찰은 바르카롤라의 공격 주문에 계시가 우선적으로 할당되고 신기한 빛을 자체 수급해주는 효과들이 있고 이 통찰은 그냥 공격 증가이고 삼 통찰은 턴 시작 시 계시 스택만큼 피해 보너스가 증가하고 프리스타일을 천체 속성으로 변경 및 프리스타일의 사용 횟수에 따라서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일 스킬은 단일 공격 이후에 신기한 빛 두 개를 소모해서 프리스타일의 시전 횟수를 일 회 증가시키고 콰르텟 상태 아군이 세 명 이상이라면은 시전 횟수를 일 회 추가로 증가시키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일 스킬과 동일한데 시전 횟수 일 회에서 피해량 이십 퍼센트로 바꾼 버전입니다. 콰르텟 추가 효과도 피해량 이십 퍼센트 추가 증가입니다. 그래서 콰르텟이 뭔데 싶다가 하시면은 이제 최종 술식으로 단일 아군에게 콰르텟을 부여 가능하고 콰르텟이 없으면 오 턴간 부여, 있다면은 해당 효과를 일 턴간 연장합니다. 이 외에도 콰르텟 상태 아군의 신기한 빛 세 개 회복 및 자신의 열정 증가, 프리스타일의 계시 팔 스택 추가가 있습니다. 콰르텟은 이제 공격 삼백이 증가하고요. 이제 누적 계시에 따라서 추가로 증가합니다. 공격 유형 주문을 사용 후 신기한 빛 한 개를 소모하고 프리스타일의 계시 일 스택을 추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때문에 최종 술식을 사용 후 계시를 폭발적으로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를 기준으로 풀딜을 넣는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이제 바르카롤라의 조합을 설명하기 전 보이저를 넣은 바보 엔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보이저는 이 점 사 버전 이후 랩소디를 받게 되면 신기한 빛 기믹 추가로 계시 수급을 편하게 해주고 주문을 통해 프리스타일의 사용 횟수와 공격 대상수 증가, 최종 술식 강화와 계시 스택 추가로 인해서 바르카롤라의 발닦개가 아니라 전용 서포터가 됩니다. 때문에 바르카롤라를 사용하고 싶다면은 보이저를 무조건 넣어야 하는 수준이라서 계시음악 바보 엔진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두 자리가 남는데 플러터 페이지를 넣으면은 얘가 추공 기믹을 해줘서 삼십칠까지 넣을 수가 있는데, 이야, 라인업 보소. 이, 이게 파티죠. 예. 진짜 좋습니다. 예. 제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들을 다 넣은 조합이고요. 근데 사실 얘네 둘은 다른 덱에 넣는 게 맞고 이제 바보만 준비되어 있으면은 사실 어떤 애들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넣을 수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제 바보 계시덱은 우중현상 삼백 미터의 삼 번 방에서 쓰게 될 텐데 이제 삼 번 방을 돌파하려면은 중독덱이라든지 공랑 암석덱, 자해덱이 필요한데 이 세 개의 덱 파츠가 없는 분들은 바보 계시덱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계시덱이 개인적으로 이쁜 애들이 많이 들어가고 심지어 완벽한 파티가 완성된 것도 아닌데 이 정도의 파워를 보여주는 거면은 제대로 된 파츠를 받으면 얼마나 더 세실지 지금 가늠이 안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뽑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